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만의 귀여운 달팽이 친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달팽이의 느릿느릿한 하루를 함께 감상해 볼까요? 작지만 신기한 자연 속 친구. 달팽이의 모습을 영상으로 만나봐요. 잘 봤나요? 이제 우리만의 달팽이 친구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달팽이에게 맛있는 간식을 줄 시간이에요. 오늘의 간식은 바로바로 신선한 상추. 달팽이는 채소를 아주 좋아한답니다. 느릿느릿 다가와서 상추 냄새를 맡아볼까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같이 지켜봐요. 달팽이 앞에 처음 보는 갈색 땅이 펼쳐졌어요. 이게 뭐지? 살짝 고개를 들고 바라봐요. 코코넛 껍질로 만들어진 자연 토양 코코피트랍니다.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달팽이가 아주 좋아해요. 짜잔, 드디어 나만의 달팽이 집이 완성됐어요. 돌돌 말린 껍질에 귀여운 얼굴까지 너무 사랑스럽죠? 작지만 정성 가득한 달팽이 집. 하나하나 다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이제 이 달팽이는 나만의 특별한 친구가 되었답니다. 우리 달팽이야, 천천히 예쁘게 살아가자.
달팽이의 색깔을 예쁘게 칠해줘도 좋아요. 무지개 달팽이도 분홍 달팽이도 모두 환영이에요. 이제 달팽이 에코백도 함께 꾸며볼 시간이에요. 천 위에 조심조심 색칠하면서 나만의 달팽이를 완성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달팽이처럼 천천히 따뜻하게 하루를 보내봐요. 다음 체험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